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참 작년 한 해 동안 저희가 많은 프로그램들을 진행을 했습니다. 지금도 신의 한수 절찬리에 방영 중이죠.
네.
또 저희가 무슨 프로그램들을 했었죠? 네, 맞습니다.
다양한 트릭샷들도 있었고요.
손흥민 선수와 함께하는 그 런던 라이프도 있었고요.
네. 네.
슛포러브 프로그램들이 어떤 사회적인 가치를 위해서 저희가 항상 그래도 좀 노력하고 있었는데, 이제 19년도에 있었던 기부 내역들 이렇게 쭉 한번 정리를 한번 해드리고자 합니다.
네. 영상에는 이제 기부가 된다고 언급은 되는데 어디에 어떻게 쓰였는지는 잘 모르고 계시니까 이걸 보다 좀 자세하게 설명드리고자.
네. 네. 맞아요. 네네. 네. 전부 다 투명하게 저희가 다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 진짜로 뭐 슛포러브가 잘났다 이거 절대 아니고요. 시청자 여러분께서 보내주시는 무한한 서포트, 이 좋은 의도를 진짜 믿고 맡겨주신 기업, 이런 분들의 노력이 다 합쳐져서 이런 결과를 만들어낸 것이기 때문에 매해 이제 저희가 이런 어떻게 기부가 되는지 내역들을 설명드리는 자리를 갖고는 있는데, 일단 저희 슛포러브는 정말 재밌는 콘텐츠를 저희가 만들어서 시청자분들께 보여드리고 진짜 세계 최고의 스포츠 콘텐츠를 만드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근데 이제 저희의 바람은 거기서 이제 한 발짝만 더 나아가서 실질적인 도움까지 전달됐으면 좋겠다라는 이제 바람을 가지고 있고, 가장 많이 하는 건 이제 영상별로 조회수 1회당 1원씩 뭐 된다거나 뭐 한 골 넣을 때마다 뭐 30만 원씩 기부가 된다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다양한 방식들이 있는데요. 재미도 전달하고 누군가의 도움이 되는 그런 컨텐츠들을 만드는 거를 목표로 열심히 이제 저희가 하고 있는데요. 이제 기부가 되는 방식도 한번 짧게 한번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최고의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기업에서 이제 저희에게 제작비를 주십니다. 저희 인력들의 이런 월급이라던가 이런 모든 것들은 그 제작비 안에서 저희가 열심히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이 제작비와 별개로 프로그램에 들어갈 때 기업과 협의를 합니다. 한 한 달 정도 뒤에 저희가 이제 기업에게 그 리포트를 보내드려요. 이 최종 조회수 이런 것들이 들어갑니다. 그럼 이제 그 조회수에 해당하는 만큼의 기부금을 이제 기업이 미리 협의한 재단에다가 이제 기부를 해주시는 거고요.
먼저 사랑한다 내 팀 혹시 기억나시나요?
네. 사랑하는 팀 기억나죠? 아니 근데 이건 2018년도 거 아닙니까?
전으로 다시 가요. 네. 2018년도 기부 내역을 설명드릴 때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그 이후로 좀 업데이트 상황이 있었어요.
네. 네. 아, 그쵸, 그쵸, 그쵸.
그렇죠.
그래서 2018년도 기부 내역 영상 보시면은 어떻게 쓰였는지 이미 나간 기부 내역들은 이제 그걸 참고하시면 되고, 돈이 쓰이긴 쓰였는데 어떻게 쓰였다는 건 슛포러브는 아직 그 자료를 받기 전 그런 기부건들이 몇 개 있거든요.
전 정말 어떻게 쓰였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박항서 감독님 계시는 베트남 남부 지역에 집 6채와 다리 2개를 저희가 건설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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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 삭제해. 아니, 어디가?
네, JPR 이름 그럼 승리팀이죠?
네. 그때 2천만 원이 무려 기부가 됐었는데 평화삼천에 진짜 이 결과 보고서를 너무 잘 좀 정리해 주셨어요.
맞습니다. 진짜 사진을 보고 되게 감동을 받았었거든요.
네.
다 새겨져 있어요.
지성파크 레인저스 로고.
현판에. 맞아요. 네. 또 트럭을 타고 이동을 했다고 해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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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안전하지 못한 환경에서 실제로 사건이나 사고도 되게 많았다고 해요.
맞아, 맞아, 맞아.
사랑의 집도 마찬가지로 평판이 있어요.
오.
사랑의 집이 지어지기 전에는 열악한 환경에서 생활을 하셨다고 해요.
네.
이렇게 도움을 드려서 집 6채가, 무려 6채가 지어졌다고 합니다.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우리 박지성님, 박문성님,
맞아요. 네. 구단주로서 정말 진짜 진짜 잘해주셨거든요, 진짜.
연기파 배우로 거듭나셨.
이거 비즈니스인 거 그냥 알지?
달신의 라이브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짜. 네.
제작 지원해주신 EA 스포츠.
컨텐츠도 만들어서 시청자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게 되고 기부도 할 수 있게 되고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맞아요. 피파 열심히 하겠습니다.
또 맘스터치를 통해서 근본 투어도 진행했었고 지구방위대도 진행했었습니다.
네.
오.
그때 이제 기부 금액이 2,500만 원이 이제 누적이 됐었는데 감사하게도 거기서 500만 원을 더해서 총 3천만 원을 소아암협회로 기부를 해주셨었어요.
와.
그래서 교육 지원 사업으로 쓰였는데 소아암을 다 극복을 하고 완치가 돼서 이제 20세가 됐는데 이제 새 출발을 하는 거잖아요. 새 출발 축하금으로 전달이 됐고 너무 의미 있는 곳에 또 쓰일 수 있게 돼서 그리고 또 너무 좋은 콘텐츠도 만들 수 있게 도와주신 맘스터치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2018년에 또 저희 빅 이벤트가 두 개가 있었어요.
네. 진짜.
월드컵이랑 아시안게임.
네. 네, 맞습니다.
네.
축구 선수요?
그때 이제 조회수 1회당 1원씩 기부하기로 했어요.
네. 너무 감사하게도 <laughs> 많은 분들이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게도 네, 조회수가 진짜 많이 나온 거예요.
그니까요. 무려 4,500만 원을. 와.
진짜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정말 감사합니다.
이 돈이 이제 어떻게 쓰였죠? 네.
소아암협회에 이제 기부가 됐고요.
네. 네.
소아암협회에서 자생공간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희망다미 웰니스 센터를 지어서 유치원이나 학교를 다닐 수 없는 그런 친구들한테 편안하게 쉬면서 배우는 그런 공간을 마련해 주셨다고 합니다.
네. 아. 네. 저희가 또 이렇게 좋은 콘텐츠를 만들 수 있었던 게 SBS에서 정말로 많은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네. 그쵸. 맞아요. 킹성재 아나운서님과 네, 킹지성 해설위원님.
아, 그렇죠. 와, 맞습니다, 진짜.
와.
또 아시안게임 때는 킹성재 해설위원님과 아, 진짜.
킹용수.
또 이제 역대급 미친 알바생의 하루 일과 콘텐츠가 진짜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그쵸. 그쵸. 음. 음.
제 기억에 한 3일 만에 바로 1억 원 달성을 했습니다.
음. 음.
5천만 원은 치료비로 쓰였다고 합니다. 총 10명에게 이제 치료비를 전달을 했고요. 소암에 걸린 아이들을 위한 힐링스쿨을 진행하는데 이제 3천만 원이 쓰였고요. 청소년들이 이제 학교를 못 다니니까 그런 대안학교로서 힐링스쿨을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저희가 리버풀 레전드가 한국에 방한했을 때 그 금액도 힐링스쿨에 쓰였다고 합니다.
음.
이제 정서 지원 차원에서 소아암 부모님 활동가 양성에 2천만 원이 쓰였다고 합니다.
음. 음.
진짜 시청자 여러분들 진짜 3일 만에 100만 조회수 바로 만들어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돈플러스도 이렇게 큰 돈을 기부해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네. 그니까요. 홀슈타인킬에서 열심히 뛰고 있는 이재성 선수, 현대자동차와 함께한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프로젝트로 1,000만 원이 기부가 됐죠.
네. 네. 프리토킹 가나요?
한번 해볼게요. 네.
소아암을 진단받고 이제 지원이 필요한 환아를 병원에서 추천을 받아서 이제 한 명을 선발 지원했고요.
네.
부모님의 편지가 같이 도착을 했어요.
아, 이 친구가
이 환아 같은 경우에는 생후 1개월경 만성 육아종을 진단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6살 위에 누나가 있는데 이제 누나도 이미 같은 병으로 치료를 받고 있었다고 해요. 치료비가 이제 2,000만 원에서 3,000 정도가 드는 그런 상황이어서 걱정이 크셨는데 이식비를 지원을 받아서 수술을 잘 했다고 합니다. 저 태어나면서부터 계속 아팠던 회복될 수 있도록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라고 하루빨리 회복할 수 있도록 열심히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한 명 더 추후에 선발 또 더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아, 네네. 네. 저희가 또 2018년도에 박지성 선수랑 함께 두 차례 촬영을 또 했습니다. 진짜 레전드 한번 찍었었죠, 저희가.
저 진짜 최애 콘텐츠 중 하나예요.
이제 2019년도에 요 금액들이 이제 쓰였다고 합니다. 이제 각 1,000만 원씩 이제 치료비로 이제 쓰였다고 합니다. 이 친구들의 최근 근황에 대해서도 저희가 이제 그 소아암재단을 정리해서 보내주셨는데, 경우에는 지금 소아암을 이겨내기 위해서 열심히 싸우고 있는 과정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기도 많이 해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 이제 형이는 너무 안타깝게도 이제 하늘나라로 먼저 이제 떠났다고 해요. 어떻게든 저희랑 이제 인연을 맺었는데 이제 먼저 하늘나라로 떠나는 그런 일들이 이제 가끔씩 있습니다. 가끔씩 있는데, 그리고 소아암이 이제 치료 기간이 굉장히 길어요. 소아암에 걸린 아이들의 경우에는 보통 한 2, 3년 정도 이렇게 치료 기간이 되게 길다고 해요. 그 아이를 돌보기 위해서는 이제 부모님 중에 한 분은 무조건 이제 일을 그만두실 수밖에 없어요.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도 혹시 주변에 그런 병을 앓고 있는 친구가 있다면 너무나 따뜻하게 이렇게 응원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또 완치자의 케이스도 사실 굉장히 많거든요. 의학 기술이 높아지면서 완치된 케이스가 정말 정말 많아서 진짜 꼭 이겨낼 수 있기 때문에 진짜 꼭 힘내서 진짜 힘내주세요. 진짜 저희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진짜.
우리 굉장히 화려했던 사카데미 기부 방법이 좀 다양했죠?
네.
기부금 적립 방법이 되게 다양했어요.
맞습니다. 네.
조회수당 적립도 있었고 미션 성공 여부도 있었고 소아암 재단에 이제 3,600만 원이 전달됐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3명의 환아에게는 이제 치료비를 각 1,000만 원씩 지원을 했고요. 그리고 또 2명의 환아에게는 외래 치료비 지원금을 매달 25만 원씩 지원을 해줬다고 합니다.
네. 네. 지금 저희가 5명의 아이들을 프로축구연맹을 통해서 이제 도움을 전달하고 있는데 이 아이들도 진짜로 극복 잘해서 네, 다시 축구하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건강하게 도움을 주신 한국 프로축구연맹 너무 감사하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 구단들, K리그 구단들과 비롯하여 구단 관계자 여러분들, 그리고 참여해주신 선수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진짜 멋지게 성공해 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맞아요. 지금까지 2018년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이제 2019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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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달렸는데 그 결과를 한번 같이 한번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혹시 손흥민 선수의 질레트 trick shot, 손흥민의 런던 라이프 기억하시나요?
네. 와, 런던 라이프.
네.
햄은 역시.
토튼햄이지.
하하하하.
하하하하.
시햄은 토트넘이지.
이것도 이제 조회수 1회당 1원씩 기부되는 시스템이었고요.
맞습니다.
질레트께서 무려 1,000만 원
조회수가 저희가 리포트하는 시점에는 765만 정도 됐었는데 거기에서 더해서 1000만 원을 기부를 했습니다.
채워서 기부를 해주셨어요.
네, 더 넘치도록 기부해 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질레트에서 이제 기부해주신 1,000만 원을 통해서 환아 한 명에게 이제 치료비 및 지원비가 갔어요. 안타깝게도 최근 갑작스런 신장 기능 저하로 지금 하늘나라로 떠났다고 합니다. 그곳에서는 아프지 않고 잘 지냈으면 좋겠네요. 물론 재단 및 협회에서 정말 많은 도움을 주고 계시지만 그래도 아직도 더 많은 도움의 손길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네, 맞아요. 진짜 물론 이게 없어지진 않겠지만 의료진들은 또 의료진대로 정말 열심히 이 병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계실 거고, 정부에서도 노력하고 있고, 저희도 저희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좀 최대한 많이 찾아보겠습니다. 그래서 계속 함께 해주시고 또 많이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그런 다음에 저희가 넥센이랑 만우절 리춘수라는 콘텐츠가 제작이 됐는데,
마지막. 네.
만약에 내가 광고 모델이 된다면 출연료 중 일부를 기부하겠다. 그래서 이제 500만 원이 기부가 됐습니다. 이 기부금은 이제 한국백혈병소아암협회에 기부가 됐어요. 사별가족을 지원하는 사업에 쓰였다고 해요. 자녀와 이별을 경험한 이런 부모님들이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이제 힘드신 상황일 텐데, 그룹을 이렇게 한 3그룹 정도로 만들어서 공동의 취미를 만들어 나가는, 그래서 같은 아픔을 겪고 있는 분들끼리 만나서 서로에게도 힘이 되고 의지가 될 수 있고 특별한 프로그램이 잘 운영될 수 있도록 선뜻 그렇게 해주겠다고 하신 천수형님도 그렇고, 또 그렇게 또 출연료도 주신 넥슨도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런 프로그램을 또 운영해주신 소아협회,
그리고 우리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
맞습니다. 다 덕분입니다, 진짜. 그리고 이제 저희가 라리가와 함께 또 아라리가 갔네를 또 진행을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조회수 1회당 1원씩 적립되기도 했는데 무려 1233만 조회수가 기록을 했고, 이 조회수는 이제 저희가 자생한방병원에 이제 리포트하는 시점에 1233만 조회수가 기록이 됐고요. 요거를 또 감사하게도 자생에서 소연패 또 이제 기부를 해주셨습니다. 요거는 아직 어디에 쓰여지지 않은 상태여서 2018년에 기부 어떻게 쓰였는지 받은 것들은 저희가 또 오늘 공유해드린 것처럼 저희가 다음 기회에 또 투명하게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진짜 콘텐츠 만들 수 있도록 진짜 전폭적으로 지원해주신 또 라리가 그리고 우리 또 갓생한방병원 너무 감사드리고요.
출연해주신 네.
승훈백 그리고 또 준혁 네.
안준혁 선수 또 삼바서 네.
아, 쌈바서 진짜
모두 감사합니다.
파이팅! 우리 선수들 힘내세요.
특정 대학교 특정 과 기억나시나요?
아, 너무 축구하러 갈까.
날도 좋은데 축구하러 갈 과. 조회수당 1원씩 기부가 돼서 1,100만 원이 기부가 됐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안정환 선수 턴 강의하고 이런 영상이 진짜 크게 화제됐었습니다.
맞아요. 안느 축구 물품이 여자 축구 저변 확대를 위해 기부가 됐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단월중학교 여자 축구부에 전달이 됐다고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보시면은 진짜 너무 기분 좋으실 거예요.
마음이 따뜻해지실 거예요.
진짜.
도와주신 나이키, 그리고 출연해주신 우리 안 교수님, 안정환 교수님, 설기현 교수님, 최태욱 교수님, 그리고 가장 인기가 많았던 김문환 교수님까지.
네. 진짜 교수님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1대100 챌린지를 저희가 진행을 했습니다.
네.
저희가 또 AI랑 또 인연이 깊거든요. 승훈이 친구, 토트넘 친구 3명이 선수거든요. 그 인연이 베컴 내한테도 이제 이어졌고, 또 이제 작년에도 이제 AI가 만들어진 지 100주년 기념해서 1대100 챌린지를 진행을 했거든요. 라운드 총 3라운드인데 각 라운드별로 1,000만 원씩 AI 임직원분들이 기부를 해주셔가지고 총 3천만 원이 소아암협회에 기부가 됐습니다.
네. 와.
올해 이 금액이 쓰여서 어떻게 쓰였는지는 다시 이런 자리를 만들어서 시청자 여러분들 투명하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AI 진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큰 돈을 기부를 해주셔가지고 진짜 또 아이들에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되리라 저는 믿습니다.
그죠. 아파기 라리가급인데?
아파기 라리가급인데?
명장면이 많았거든요.
네네.
할 수 있잖아. 지금까지 잘했잖아.
이 영상도 조회수 1원 1회당 10원씩 기부가 돼서 총 1,000만 원이 소아암협회에 기부됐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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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해당 금액은 이제 2020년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네. 이강인 선수랑 진짜 너무 저희도 재밌게 촬영했고, 이런 기회를 또 넥슨에서 저에게 또 주지 않았습니까?
네.
그래서 진짜 넥슨 너무 감사드리고, 네, 감사합니다 진짜.
더 열심히 할게요.
작년 드라마 신입사원 구자철.
네.
네, 닮으셨잖아요.
제가 아역으로 또.
네, 저희는
다행이다.
사람들이 다 깜짝 놀랐어요. 너무 연기를 잘하셔가지고 본인이 본인 연기 만족을 못하는 다시 한 번만 프로다운 모습 많이 보여주셨어요.
맞아. 네. 맞습니다. 네.
저희가 조회수 1회당 1원씩 기부를 했어요.
네. 네.
그래서 메이크어위시 재단
네. 어떤 아이의 소원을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메이크업 재단에 다 되면은 저희가 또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제가 너무 좋아하는 프로그램이 뭉쳐야 찬다에 저희가 출연을 한 적이 있습니다.
뭉찬 재밌었죠? 맞아요.
그래서 무려 이제 안정환 선수와의 또 인연으로 너무 감사하게도 이제 무려 뭉찬에 저희가 출연했는데 정확도 테스트를 했어요.
음. 음.
그리고 또 하나는 터치 챌린지를 또 했습니다. 김도현 선수가 양과녁 챌린지 1등 하셨고 이형택 선수가 터치 챌린지 1등을 하셨어요.
네. 네.
저희가 조회수 1회당 1원씩 이제 JTBC랑 또 저희가 같이 기부를 하기로 했는데 무려 조회수가
음. 네. 네. 40만.
740만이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740만 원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의 축구 인재 양성 기금으로 이제 기부가 됐습니다.
음. 네.
가정형편이 어려운 친구들에게 지원을 하는 그런 사업인데, 그래서 우리 선수가 저희에게 또 편지도 써주셨거든요.
음. 음. 맞아요. 저한테 있습니다.
네.
슛포러브 뭉쳐야 찬다 후원자님께 다름이 아니라 저에게 후원금을 지원해 주신다고 해서 이렇게 감사 편지를 보내봅니다. 이번에 지원해 주신 후원금으로 제 개구리 보약도 하나 맞추고 축구화랑 축구에 필요한 용품도 샀습니다. 아무래도 아버지 혼자 제 뒷바라지를 해주시기에는 부담이 있었는데 이렇게 지원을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에게 이렇게 많은 도움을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와. 와, 진짜 너무 뿌듯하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개구리 뭐야.
그러니까요. 너무 귀여워요.
아, 진짜 슛포러브 출연하면 진짜 너무 뜻깊겠다.
또 다시 만나요.
이외에 이제 마리텔에 이렇게 짧게 게스트를 한번 나갔는데,
맞아요. 네.
두 분이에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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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이제 그때 상금 버번바와 이제 제 출연료 총 이제 30만 원을 저희가 소아암협회에 기부를 했고요.
음. 음. 네. 네. 네.
이어서 킹 오브 풋살이라는 프로그램을 이제 베스트 11과 함께 진행을 했습니다.
음. 네. 음.
박경훈 감독님의 팀이 우승을 했습니다.
네. 네. 믿기지 않지만 바밤바도 팀원이었어요.
네, 맞습니다. 이승우 선수랑 또 함께 팀원이었는데 이제 박경훈 팀의 이름으로 총 1,000만 원이 이제 축구 분야 취준생을 위해서 쓰일 예정이라고 하고요.
맞아요. 맞아요. 음.
제가 듣기로는 축구 분야에 취업하고 싶은 취준생을 뽑아서 해외에 피파 본부랑 이런 데다가 이제 가서 경험을 쌓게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을 베스트11에서 직접 이렇게 진행을 하려고 하시더라고요.
음. 오. 아, 정말요? 아, 정말 좋은, 음.
요것도 진행이 되면 저희가 베스트11으로 받아서 저희가 어떻게 쓰였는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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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신세계와 함께한.
아, 스타필드 미친 알바생의 미친 하루.
진짜, 예. 정말 너무 힘들게 찍었죠.
와, 진짜 와, 2박 3일 동안 찍었거든요.
이것도 지금 열심히 조회수가 올라가고 있죠.
네, 그러니까 원래는 조회수당으로만 한 290만 원인데 더해서
맞아요. 더해서 이제 500만 원까지 기부를 해주시기로 했습니다.
네.
자막에 보시면 이제 원래 여자 축구 대표팀을 위해서 이제 후원이 될 예정이었는데 이미 신세계에서 그건 이미 하고 계셔서 그래서 이제 거기 대신에 별꿈 스쿨이라고 저소득층 아이들을 위해서 이제 축구 교실이 운영되는 그런 스쿨이거든요.
요것도 이제 어떻게 쓰였는지 또 전달 받으면 저희가
네, 저희가 받으면 또 공유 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신의 한수라는 프로그램을 작년 하반기부터 지금까지 대서사시를 지금 그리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진짜 저희도 신의 한수를 하면서 너무 행복합니다, 진짜. 그 초등학교 5학년 아이들의 축구에서 진짜 희노애락이 다 들어가 있고 연계가 무슨 맨시티입니다.
맞아요.
저희가 이제 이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면서 그래서 한 골을 넣을 때마다 30만 원을 우리 구단주인 골스튜디오 그리고 넥슨, 그리고 머즐 이 세 군데서 이 기부 금액을 전달을 해주시기로 하셨습니다.
네. 네. 네.
지금까지 총 51골이 들어가서 1,530만 원이 적립이 됐습니다.
와. 네.
그래서 이 금액은 어디에 쓰이느냐? 정말 너무나 좋은 선순환 구조예요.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으로 가서 축구인재 양성 기금으로 쓰이게 됩니다. 이 아이들만 도움되는 게 아니라 이 아이들이 열심히 하면 할수록 골을 많이 넣으면 많이 넣을수록 축구를 굉장히 잘하지만 좀 가정형편이 어려운 친구들에게도 기부가 돼서 이 돈으로 저희가 많은 축구 유망주를 또 지원할 수 있게 되는 이 선순환 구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애청자분들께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싶고
우리 월드클래스 FC.
부모님들, 코치님들, 감독님들, 그리고 또 지원해주신 골스튜디오, 넥슨, 머즐, 아시아나, 뉴삼성, 그러니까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저희 또 최근에 화제가 됐던 빼빼로 도미노.
홈플러스 섹션 2탄이죠.
네, 이번에는
우수점포가 되기 위한 조원희 정장님 피나는 노력.
맞습니다.
조원희 선수 이거 해 조원희 형.
이거 해줘 원희형 채널이 만들어졌는데 진짜 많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래서 이게 조회수 1회당 재작년과 동일하게 무려 100원씩.
네. 네. 100원씩 기부를 해주기로 약속을 하셨어요.
맞습니다. 네.
1억 원을 기부해주시기로 하셨습니다.
네. 와, 진짜 시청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시청해주신 덕분에 저희가 해냈습니다. 그래서 홈플러스 측에서 소아암협회에 1억 원을 전달할 예정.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가 가장 최근에 이제 저희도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하는 마음에 이제 1,000만 원을 희망브리지에 기부를 했습니다.
네.
이 돈은 이제 전국재해구호협회에서 코로나19 이 사태를 해결하는데 구호 물자도 전달하고 이런 걸 쓴다고 하니까요.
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하루빨리 이게 진짜 해결됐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2018년도에 기부된 내역이 어떻게 쓰였는지도 보여드렸고, 2019년도에 저희 모두가 열심히 노력해서 얼마나 기부가 되었는지 저희가 이제 공유를 드릴 수 있었는데, 사실 아마 이걸 영상으로 보시면은 너무 웃길 것 같아요.
네. 네. 네.
정말 많아가지고 저희가 댓글에다가도 한번 정리를 해서 남겨놓겠습니다.
그니까요.
그래서 이제 2019년 대망의 총 기부 금액 2억 3,101만 원입니다.
네.
와! 이제 올해도 저 열심히 뛰어야죠.
맞아요. 재밌는 콘텐츠도 만들고 더 많은 기부금이 필요한 이들에게 전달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네, 진짜 이 모든 일은 진짜 저희가 한 게 절대 아닙니다.
맞아요.
이거는 다 같이 한 일이에요. 그래서 항상 변함없이 저희 응원해주신 저희 시청자분들, 저희를 믿고 맡겨주신 기업분들, 또 저희를 믿고 참여해주신 모든 분들, 이렇게 영상이라는 콘텐츠를 통해서 좋은 일들을 만들어낼 수 있도록 이제 도와주신 우리 슛포러브 멤버 한 명 한 명, 이런 분들의 노력이 다 합쳐져서 이런 결과를 만들어낸 것이기 때문에 진짜 우리 모두가 다 이걸 결과를 들으면서 되게 다 기뻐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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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